여기는 봄이 시작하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 매화마을과 쫓비산입니다. 섬진강을 따라 광양 매화마을로 가는 길은 이미 매화가 가득합니다. 그야말로 꽃길을 달려갑니다. 오늘의 코스는 매화마을의 청매실 농원을 들머리로 해서 매화를 실컷 감상한 후에 그대로 길을 따라 올라가 쫓비산에 오르는 코스입니다. 쫓비산 정상에서 지리산 천왕봉과 섬진강을 조망하며 하룻밤을 보낸 후에 다시 청매실 농원으로 내려와 매화와 아침 인사를 하는 원점회귀 코스입니다.
주위의 모든 풍경은 매화가 들어간 작품들입니다. 팝콘이 터진 듯이 나뭇가지에 줄줄이 달려있는 매화들. 산 전체가 매화로 덮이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영상으로는 다 표현할 수 없지만 현장에서의 아름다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마치 흰눈이 내린 것 같이 몽환적인 풍경을 그려냅니다. 산기슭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내려볼 수 있어서 경치가 좋은데 여기에 푸르른 섬진강까지 끼고 있으니 화폭에 들어선 기분입니다. 시간이 허락하는 만큼 이 둘레길을 걷고 또 걸을 수 있습니다. 농장에 이렇게 다양한 품종의 매화나무가 골고루 심어져 있는 이유는 매화는 자가 불화합성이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꽃가루나 같은 품종의 꽃가루로는 수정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수분수가 필요합니다. 품종이 다르다고 수분수 역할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천매, 옥영, 풍후, 고성, 백가하 같은 품종들은 대과종인데 꽃가루가 아주 적죠. 그래서 꽃가루가 많은 남고, 매향, 앵숙, 임주, 자장매 같은 품종이 있어야 합니다. 꽃가루가 많다고 잘 되는 것도 아니죠. 개화 시기가 일치하는 품종들을 모아서 키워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시기를 맞춰야 하기 때문에 매화마을의 매화들은 한 번에 같이 피게 되고 이렇게 멋진 장관을 연출하게 되죠. 쫓비산으로 올라가는 등산로까지 오면 매화를 보러 온 관광객들이 없기 때문에 한결 한적합니다. 진달래도 만날 수 있네요. 쫓비산 코스는 호남 정맥의 종주길에 있기 때문에 길게 돌면 백운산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쫓비산은 뾰족하다의 전라도 사투리인 쫓비타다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섬진강 쪽에서 쫓비산을 보면 산의 모습이 정말 쫓비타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관동마을에서 오르든지 매화마을에서 오르든지 가파르게 치고 올라가야 합니다. 쫓비산 정상에 오르면 백운산에서부터 지리산의 제1, 2봉인 천왕봉과 반야봉을 볼 수 있습니다. 굽이굽이 펼쳐진 쪽빛의 섬진강은 이 풍경의 백미입니다. 매화마을에서 쫓비산 정상까지는 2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쫓비산의 정상데크는 반원 형태로 되어 있고 넓은 편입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신세를 지고 가려고 합니다. 동계가 끝나서 38리터 배낭으로 가볍게 백패킹을 왔습니다. 사랑하면 알게 되고 알면 보이나니 그때 보이는 것은 예전과 같지 않으리라. 유홍준 선생께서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 서문에 쓴 글귀인데 조선 정조 때 유한준 선생의 글을 각색한 것이죠. 오늘의 저 태양은 어제의 것과는 같지 않습니다.
아침 일찍 내려온 청매실 농원은 사람들도 거의 없고 손님 맞이 준비에 한창입니다. 봄이라는 말은 보다의 명사형인 봄에서 왔습니다. 모든 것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본다는 의미죠. 새로운 시선, 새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또 봄을 시작합니다.